Just a perfect day. Drink sangria in the park.
한낮인데도 마치 해가 진 듯 어두컴컴한데 거센 비를 뚫고 달리는 자동차.
Later, it gets dark, we go home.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새들로드를 따라 올라가는 자동차의 목적지는 바로 세계 최대의 천문대가 있는 마우나 케아.
Just a perfect day.
이제 구름 속으로 들어갑니다.
구름층을 뚫고 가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사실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멀리 달려가지고 와가지고 힘든 길을 왔는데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별을 보겠나 싶었는데
아무리 비가 많이 내려도 문제 없습니다. 왜냐고요? 우리는 비구름을 뚫고 그 위로 올라가기 때문이죠. 마우나 케아 방문객 휴게소는 비가 와도 이렇게 북적북적합니다. 김자매는 방문객 휴게소를 지나 조금 더 올라가 보기로 하는데요. 오, 진짜 하늘이 점점 파랗게 밝아옵니다.
그 생각보다 지금 별로 안 추운데.
안 추워요? 추운 것 같은데?
바람이 안 불어서 별로 안 추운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말은 그렇게 했지만 해발 4205m의 마우나 케아는 추워요.
이렇게 날씨를 해주네요.
그러니까 두꺼운 여벌옷은 잊지 말고 꼭 챙겨가세요.
카드에시는. 다시 가나요?
하와이 최고의 석양을 보기 위해 발길을 재촉하는 김자매. 정말 눈 깜짝할 새에 해가 져버리기 때문에 시간을 잘 맞춰야 합니다.
오, 대박이다. 와, 완전 지금.
어머! 구름 위에서 보는 석양은 정말 장관이네요. 정말 멋있다. 말이 안 나온다 진짜.
와, 이게 이 카메라 다 담겨요? 안 담기죠? 눈으로 보는 만큼 안 예쁘죠?
카메라에 완벽히 담아 전하지 못하는 것이 아쉬울 만큼 너무도 환상적인 마우나 케아. 물감을 떨어뜨린 듯 서서히 퍼져가는 노을을 바라다 보면 마치 전혀 다른 세상에 와 있는 것만 같습니다.
진짜 고생해서 올라온 보람이 있네. 와, 예쁘다.
서서히 저무는 석양을 바라보는 김자매.
부지런히 추억을 카메라에 담는 김자매. 근데 저기 나은아, 너 상태가...
진짜 멋있지 않아?
<laughs> 언니 지금 시한부 인생.
아, 나 지금 나 너무 추워, 근데 진짜.
어떡해.
와. 언니. 칸타.
와, 저 진짜 멋있다.
진짜.
이렇게 만져보고 싶어.
와, 이거 진짜 구름 같지 않나?
구름이에요.
아니, 구름인데 솜사탕 같아. <laughs> 아직 상태가 안 좋은데. 너무 추워.
아니 근데 여기 라면 별로 안 매울 것 같은데 좀 매콤하게 먹고 싶은데.
근데 여기서 라면 먹으면 진짜 완전 맛있겠다. 여기서 먹으면.
아, 근데 진짜 지금 딱 이 자리에서 먹고 싶어요.
이 right now, right here, 여기서.
딱 이 자리에서.
호루룩 짝짝 맞죠 은라면.
맛 좋은 라면 먹고 싶다.
호루룩 짝짝 호루룩 짝짝 맞죠 은라면.
맛 좋은 라면.
<laughs>
마우나케아에서는 해가 떠 있을 때 올라가고 해가 완전히 저물기 전에 얼른 내려와야 합니다. 라면이 다 떨어질 아니 저기 자동차 헤드라이트 빛에 별빛이 가려질 수도 있거든요.
와, 따뜻하다 여기는.
조명이 근데 불그스름한
그러게요.
여기 초콜릿, 핫초코 이런 것도 판대.
응, 따뜻한 거 빨리 먹고 싶다. 빨리 먹을까요?
라면은?
언니 나 박스 채로 들고 왔어요.
샀어? 오, 대박 사건.
<laughs> 박스 채로. 아니 나 핫초코도 너무 출발.
마우나케아에서 맛보는 한국산 김치라면 맛이 기대가 되는데요.
초콜릿이 3불.
아, 냄새 좋다.
보기에는 그냥 한국에서 먹는 컵라면이랑 비슷한데?
진짜.
밑에 있네.
아우, 오들오들 추울 때 컵라면 국물 한 모금 하면 싹 풀리는데.
이게 다 적어지지도 않네. 지금 먹다가 얼굴 다 튀면 어떡하노. 맛있어. 아, 좋다. 진짜 온몸이 노곤노곤하게 녹는다. 진짜 맛있다.
한 그릇 후딱 해치우고 나온 김자매. 응? 구석에서 또 무언가를 먹습니다.
스불.
그건 뭐야?
와, 냄새는 맛있겠다. 어때?
먹을만해요.
전투식량.
비상시에 먹어야 됩니다.
진짜 비상시에만.
이것은 피골이 상접하고 힘들 때 비상시에 먹어야 됩니다.
진짜 죽을 것 같을 때.
뭐죠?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저 이거 포크도 줄게.
비상식량 맞죠?
표정이.
어떻게 따뜻하게 만들었는지 알아요?
아니요.
자동차 엔진 속에다가 집어넣어놨다가
오.
어,
그 정상에서 촬영하고 있을 때 내가 넣어놨거든요.
오.
어.
쭉 내려올 때까지 데펴진 거예요.
오.
진짜 비상식량이네.
진짜 비상일 때만, 진짜.
자, 배도 든든하게 채웠겠다. 이제 본격적인 별 구경에 나서는 김자매. 이곳에서는 매일 저녁 6시가 되면 이렇게 마우나 케아 하늘에 펼쳐지는 별자리에 대한 소개가 이어집니다. 자원봉사자들이 별자리와 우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죠.
Carina is right over here, and we've got a bright area there. And later on, I'm going to put in the big telescope, the biggest star that we know of.
이렇게 무료로 비치된 천체 망원경을 통해 하늘 구석구석 별자리를 찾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이거 쏟아지면 어떡해?
쏟아지면 맞아야지.
진짜 이거 쏟아지면
쏟아지면 진짜 죽을 것 같아.
눈이 완전 별천지인 거예요. 그냥 수만 개의 별이 그냥 쏟아질 것처럼 이렇게 해서 받아야 될 것처럼 너무 많은 거예요.
와, 진짜 이거는 진짜 멋지다. 이 말로는 형용할 수 없을 만큼.
비너스.
토성, 주피터, 오, 깨자리 여기 있다.
주피터. 아, 저 개자리예요.
깨자리. 네. 와우. 사자자리.
이게 뭘까?
이거 무슨 자리지?
궁수자리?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 오리온 자리.
오리온 자리.
진짜 좋다.
아, 진짜 지긴다, 맞죠?
아, 진짜 많아.
내 머리 탈라고 제일 많이 본 거예요, 지금.
아니, 저는 그 뭐지? 예전에 필리핀에 밤, 부산에서 가는 밤에 있잖아요.
응, 응.
그거 타고 가는데 별이 진짜 제 눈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거 보고도 완전 감동받았었는데 이거는 그거에 비하면
이건 진짜 대박 사건이다, 진짜. 우리가 이거를 보기 전에는 아, 왜 이 가로등이 없냐면서 막 그래, 아, 저 위험하네 이랬는데 와, 없는 이유를 알겠다.
몰랐지. 어, 그래, 어둡다 이랬었는데 없애야 된다.
없어야 된다, 진짜.
없애야 된다.
이런 불조차 지금 사치다.
진짜.
아, 눈뽕.
아, 아, <laughs> 눈뽕 당했다, 눈뽕.
와, 너무 경이로웠어요. 눈앞에 내 별자리를 딱 본다는 것 자체가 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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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너무 좋았어요. 응.
아, 진짜 저기에 꼭 이 별들에 내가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진짜 굉장했어요. 너무 좋았어요.
자연의 위대함을 온몸으로 느끼며 살아가는 하와이 사람들. 무수한 별빛이 내리는 이 순간의 감동은 하와이 사람들의 자연을 아끼는 마음 덕분에 가능한 것이 아닐까요?
별들의 위치가 바뀔 만큼 긴 여정을 마치고 김자매의 하와이 여행기도 어느덧 마지막 페이지에 다다랐는데요.
다들 저한테 이렇게 오늘 다 땡겼으면은 나중에 어떡하냐면서 막 이러는 거예요.
진짜 느낀 거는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진짜 행복했습니다. 하와이 게스트 여러분 고마웠습니다.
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마음도 조금씩 자라왔죠.
저는 방송인도 아니고 연예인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닌 그냥 일반인인데 일반인도 이렇게 방송에 출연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요.
평범한 나도 이렇게 멋진 곳에서 서핑을 할 수 있구나. 그런 게 저한테 정말 성장을 많이 했다. 스스로 많이 느꼈어요.
나은과 사비나의 하와이 여행기는 이렇게 막을 내리지만 좌충우돌 만국유람기는 계속됩니다. 쭉!